On sale. For sale.
할인 중이에요. 할인 중이에요라고 여러분이 얘기할 때 It's for sale 이라고 가시면 안 돼요. 세일이라고 얘기하는 거 왜 많이 헷갈려 하시는지를 알 것 같아요. 우리 막 이십 퍼센트 세일이야. 거기 세일이래? 세일이라고 할 때 sale이라는 아이는 판매라는 뜻인데요. For sale이냐 바로 on sale이냐에 따라서 뜻이 달라집니다. It's for sale 이라고 하게 되면요. 이게 바로 판매용이다라고 얘기하는 거고요. It's on sale 하게 되면 여러분이 바로 평소에 얘기하는 할인 중이에요. 할인 제품이다 라고 얘기할 때 It's on sale 이라고 가는 거죠. 근데 이렇게 이론적으로는 알고 나서 여러분이 좀 많이 헷갈릴 거예요. 세일 자체가 계속해서 할인, 할인, 할인이라고 여러분이 알고 계시기 때문이에요. On sale, for sale 비교해 꼭 해보시고요. 자, for sale, on sale을 가지고서 우리 한 문장을 간단하게 만들어 볼게요. 예를 들어서 여러분이 어떤 문장 안에서 이거 혹시 할인 중인가요? 이거 할인용인가요? 할인 되나요? 라고 여러분이 물어보실 때는 어떻게 물어봐야 될까요? Is this on sale? Is this on sale? 이라고 물어봐야 되겠죠? 자, 그럼 뭐 점원이 이렇게 답할 거예요. Yes, it is. 네, 그것은 할인용이에요. No, it isn't on sale 이라고 하게 되면 할인 제품 아닙니다 라고 답해 줄 겁니다. 자, 그럼 예를 들어서 이거는 판매용이 아니라 뭐 전시용이라고 얘기할 때 판매용이 아니다 라고 할 땐 on sale이 아니라 for sale이죠? 그럼 it's not for sale, it's not for sale, that's not for sale 이라고 가겠죠. 비동사 뒤에다가 not을 써줌으로써 아니다라고 가는 거죠. 이렇게 비동사를 활용해서 여러분이 아니다, 무엇 무엇이다, 무엇 무엇이에요 라고 하는 것을 좀 더 자세하게 연습을 하고 싶다면 켈리's 올킬 영어에서 여러분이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우리 수업 시간에 만나요. Bye guys!
On sale. For sale. It's on sale.